그 머위밭에 진딧물이 많이 생겼습니다. 진딧물이 많이 생겨서 여기는 유기농 인증을 받아서 했기 때문에 뭐 살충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. 살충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이 지금 머위 잎을, 진딧물이 있는 머위 잎을 다 잘라서 버리고 있습니다. 아깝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, 머위 잎에 진딧물이 있는 잎은 다 잘라서 여기 이렇게 푸대에 담아서 밖에다 버리고 있습니다. 지금 머위 잎이 진딧물이 좀 심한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지만 할 수 없습니다. 이게 머위 잎이 진딧물이 있는 것은 오글오글 아니 이게 성장에 장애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아깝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. 보이는 대로 머위 잎을 잘라서 지금 버리고 있습니다. 보이는 대로 머위 잎을 잘라서 이게 지금 진딧물이 오염된 진딧물이 균이, 진딧물이 이제 충이 있죠. 충, 해충이 있는 곳은 다 잘라서 밖에다 버리고 있습니다. 작년에는 안 그랬었는데 올해는 진딧물이 좀 심한 편입니다. 진딧물이 있는 곳입니다.